안녕하세요. 요즘 코로나로 외출도 쉽지 않고 운동도 맘대로 할 수 없어 스트레스인데요. 뼈에 좋은 주스를 오늘 만들어 볼까 해요. 제가 지금 파프리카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빨간색 파프리카로 드시고 내일은 또 노랑 파프리카로 드시라고 이렇게 준비했거든요. 반씩만 넣을 거예요. 바나나도 반 개 넣고 파프리카도 반 개만 넣을 거예요. 키위예요. 껍질 벗기고요. 바나나도 반 개만 넣을 거예요. 믹서에 갈 거거든요. 썰어 놓은 파프리카, 키위, 바나나 넣고요. 갈면 돼요. 우유를 넣고 갈아줄게요. 곱게 갈았어요. 운동도 맘대로 할 수 없고 날씨 추워서 밖에 나가서 운동하기 쉽지 않은데요. 뼈에 좋은 건강 주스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고 건강하세요.